네, 안녕하세요, 클라크입니다. 아, 이 박스들 굉장히 많죠. 요번에 가젯몰에서 저한테 좀 요거 좀 소개를 부탁을 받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미니쓰리 관련 용품들 보시죠. 자, 미니쓰리 관련 용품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필름이 두 개짜리가 있는 세트가 있습니다. 두 개짜리 있는 세트가 나왔어요. 새롭게 출시됐는데 가젯몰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씨, dji 알씨용 스트랩. 어, 기존 스트랩보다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바가 있어요. 바가 있어서 쉽게 빼고 다시 걸 수가 있는 클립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홀더인데요. 어, 미니 원을 또는 미니 투를 연상케 하는 예, 홀더입니다. 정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 서드 파티에서 나온, 써니라이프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 부분은 렌즈를 보호할 수, 비전 센서의 렌즈를 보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미니쓰리 프로용 기체용 가방. 아, 요걸 언제 쓰냐면 제품을 이렇게 딱 두 개만 갖고 다닐 때 알씨용 케이스죠. 그래서 알씨용 케이스와 기체만 가져갈 때, 이럴 때 좋습니다. 여행 가실 때 이렇게 갈 때가 있어요. 한 팩 정도 날리실 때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콤보 키트인데요. 이게 특별한 점이 있다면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이 어, dji 알씨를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엔원을, 엔원 알씨를 넣을 수 있는 공통의 제품입니다. 배터리는 최대 여섯 개까지 들어갑니다. 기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에 여러가지 뭐 충전 케이스라든지 또한 충전 케이블, 뭐 기타 등등 예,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개봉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미니쓰리 가방이 지난번에 말씀 한번 드렸죠. 에어투 대비, 에어투나 에어투에스 대비 가방이 폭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뭐 기체가 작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빡빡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알씨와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면 엔원 알씨 같은 건 괜찮은데 알씨를 보관하게 되면 이렇게 좀 빠듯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물론 컴팩트하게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은데요. 빡빡하게 다니시는 분들은 힘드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 먼저 추천해 드리는데요. 박스가 많이 구겨졌는데 어, 가젯몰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장님이 어, 박스 구겨진 거는 뭐 천 원 할인 정도 해주겠다 해서 박스 할인 제품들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많이 손상된 걸 주신 것 같아요. 뭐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어차피 박스야 버리는 거니까. 네, 짜란. 오, 뒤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게 매빅 쓰리 콤보용 예, 써니라이프 가방인데 미니 쓰리 가방도 예, 상당히 귀엽습니다.
짜란. 예. 오우, 케이스가, 예, 케이스가 귀엽네요, 진짜. 예. 멜빵이, 멜빵이 어디 들어있나? 멜빵 고리가 이렇게 양쪽에 나 있어서 멜빵을 매실 수가 있는데요. 멜빵이 불편하시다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 멜빵이 잘못됐다 하시는데 요렇게 돼 있죠? 요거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요 방향이 좀 잘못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렇게 해서 돌려주시면, 예, 이렇게 끼울 수가 있죠. 제거해주고, 그래서 고리를 딸깍, 고리를 딸깍 걸어주시면은, 자, 방향이 요렇게 패드가 이렇게 안쪽으로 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길게 매시면은 가운데가 센터가 맞는데, 짧게 매시면은 이 어깨에 이 커버가 <laughs> 밑으로 내려가겠죠. 예, 이렇게 짧게 매시면은 차라리 그것보다는 이게 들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보시면은 이제 열어보시면, 예, 여기다 각종, 예, 저는 사 종 자격증부터 시작해서 각종 뭐 케이블이라든지 뭐 배터리라든지 보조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다니고요. 여기는 이제 prop 같은 것들을 넣어가지고 다니죠. 자, 보시면은 이제 알씨가 있는데, 이제 알씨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가기도 해요. 알씨 케이스가 이렇게 쏙 들어가기도 하고, 기존의 알씨 있죠? 예, 기존의 알씨 엔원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물론 들어가긴 하지만, 예, 여유 꽉 차긴 합니다. 위아래는 꽉 차지만 좌우로는 살짝 흔들리는 감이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체 한번 넣어볼게요. 기체 이렇게 있는데 지금 prop guard가 없기 때문에 일단 넣어볼게요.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배터리 케이스 통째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배터리가 세 개가 됩니다. 배터리가 하나, 둘, 세 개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서 세 개까지, 최대 여섯 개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걸 보시면은 충전기까지 들어가는데, 제가 충전기 별도 충전기가 없어요. 짜란, 이렇게 넣으시게 되면 되고요. 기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은 한번 볼게요. 매빅 쓰리 콤보 가방에서 나오는 건데 얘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교육 이수 증명서, 그 다음에 각종 케이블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prop, prop 같은 거 넣고, 예, 이렇게 넣었죠. 이런 것처럼 넣으시면은 사종 자격 같은 걸 이거를 넣으시고 prop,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은 뭐 여기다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용량 충전기 전 육십오 와트짜리 이런 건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넣어주셔서 딱 닫으시면 되겠어요. 자, 좋죠? 깔끔하게 들고 다니시기 위해서는 이게 좋습니다. 또 여러 가지 뭐 많이 문의들 하시는데, 예, 스틱도 꽂아 가지고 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가드가 딱 있죠? 가드가 딱 돼서 케이스가 보호가 됩니다. 충전기를 뭐 여기다 꽂으셔도 되겠네요. 근데 제 거 같은 경우는 좀 충전기가 커서요, 안 들어가네. <laughs> 예, 다음은 프로 기체 케이스, 그 다음에 dji RC 케이스 한번 개봉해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조금 있긴 합니다. 약간 고무 냄새 같은 게 나긴 하네요. 예, 뭐 별도의 뭐 케이스에 뭐 다른 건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가방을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비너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등산 같은 거 가시는 분들, 배낭 같은 거에 넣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리에다가 비너 하셔가지고 장착이 가능하니까 이제 가방 같은 데 매달고 가시면 되겠죠. 등산 가실 때 딱 한 팩 정도, 그리고 이제 대용량 팩 같은 거 사십칠 분 정도 비행이 가능하니까 그걸로 날리셔도 한 팩 정도만 가져가시면 좋은데, 다만 이제 케이스가 <laughs> 조종기 케이스가 크죠. 조종기 케이스가 본체 케이스보다 큰 게 문제예요. 물론 지난번에 재봤을 때 엔원 알씨보다 dji 알씨가 가벼웠죠. 자, 요렇게 요것도 똑같이 가방 열면은 되고요. 이렇게 가드가 있습니다. 가드가 이제 여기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약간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하고, 여기 융으로 돼 있어요. 융으로 돼 있어서 예, 조종기를 보호할 수 있는, 그리고 비너가 들어있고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알씨 짠 넣고 바로 예, 스틱을 빼거나 이제 뭐 분리하지 않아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어서 빠르게 이 뺐다 꼈다 하는 그 고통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자, 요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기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출장을 가게 되는데 요렇게 세트를 가져갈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배터리도 대용량이 이제 불가능한 지역이라 예, 저렇게 두 세트를 가지고 갈 생각인데, 예, 아무튼 이렇게 가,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요번에 새로 나오신 이 prop holder, 요거 많이 필요하죠. 예전에는 뭐 정품 같은 경우는 거의 이만 원 돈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만 사천 원으로 알리 가격이랑 동일하게 하고, 오, 되게 부드러운데요? 지금 정품보다 되게 부드러운 거예요. 예전 정품은 되게 빡빡했는데 엄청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고요. 오렌지색과 블랙이 있습니다. 뭐 여기도 블랙인데 all black이 있고요. 오렌지색인데 저는 좀 튀는 오렌지색 좋아해서 오렌지색 샀고요. 지금 오렌지색이 일시 품절될 것 같은데 곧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자, 이렇게 돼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prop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이 랜딩 기어 사이에다가 이제 prop 모아놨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두 개를 겹쳐가지고 모여놨는데, 이제는 이렇게 홀더를 장착하니까, 홀더 할 때는 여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예, 요 부분을 그 하방, 하방 센서를 아주 보호할 수 있도록, 예, 잘 돼 있습니다. 물론 전방 센서는 노출돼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실리콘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이 prop을 잡아주는데 굉장히 좋네요. 부드럽습니다. 저는 저기 두 번째 구멍에다가, 어우, 깔끔한데요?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깔끔하고 좋고, 여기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서 바닥면과 일체가 돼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약간 눌립니다. 약간 기체가 왜 그러냐면 여기 바닥 부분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기체가 눌려요. 기체가 눌리는 부분이 있는데, 예, 힘으로 누르면 들어갑니다. 약간 오차가 있지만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주시고요. 홀더가 장착된 다음에 넣어도 여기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 비슷할 것 같은데 들어가긴 합니다. 어휴. 자, 장착하고 넣는데, 예, 빡빡하게 하는데 들어가긴 합니다. 쏙 들어가긴 하는데, 예, 뭐 장착하는데 문제는 없어요. 물론 홀더가 지금 이제 걸리적거릴 수도 있어요. 홀더가 너무 꽉 끼다 보니까 이제 걸리적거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예, 홀더가 되겠습니다. 어, 이게 제일 만족스러운데요, 케이스, 예, 중에서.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알씨, 알씨 전용 제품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장짜리인데 케이스가 많이 손상되어 있긴 하지만 뭐 안에 제품에는 이 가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젯몰에서 포장해 주실 때 뽁뽁이로 많이 둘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손상이 없도록 배송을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예, install kit, cleaning kit이 들어있어요. 두 세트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강화 유리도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붙이다가 잘못 붙일, 붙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장짜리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한 장짜리 구입하셔도 됩니다. 한 장짜리는, 예, 한 장짜리도 있고 두 장짜리도 있으니까. 잠깐 떨어지네. 음, 융도 들어있네. 융이랑 스티커, 그 다음에 wet wiper 이렇게 들어있네요. 일단은 일 번제, 약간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laughs> 일 번제로 닦아주는 거. 예. 일단은 각종 오염물을 이 알코올 솜으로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와이퍼로 그 다음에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는 필름 붙이는 걸 좋아해서 필름 붙이는 가게에 가서 이제 많이들 봤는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모든 면을, 모든 면에 있는 이 먼지들을, 그리고 선풍기를 꺼시, 끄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람에 날릴 수 있으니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빼신 다음에, 아, 이 부분인가 보다. 어, 이러면서 그 먼지 들어가는데 조심해야 돼. 딱, 예, 딱 맞으면서, 오, 보이죠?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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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저 안 만졌습니다. 쫙 맞아 들어. 오, 좋았어요. 어, 성공. 한 번에 성공했다. 오. 자, 이렇게 한 장만 있으셔도 될 것 같은데, 뭐 심하게 쓰시는 분들은 스크래치 나시면은 두 장짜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짠, 짜란 이렇게 붙였어요. 오, 좀 켜볼게요. 잘 보이냐? 예, 잘 보입니다. 잘 보이고, 어, 여기 스크래치 날까봐 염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붙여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높이가 요 툭 튀어나온 부분 있죠? 높이가 툭 튀어나온 부분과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살짝 살짝 높은 느낌도 나는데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예, 스크래치 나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dji RC 전용 스트랩입니다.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특이한 점이 있다면 다른 거는 그냥 bolting으로 이 두 부분에 연결해서 고리를 걸어주는 방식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포지션이 이렇게 양쪽에 거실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에 거실 때도 있고, 다양하게 포지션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좋은 것 같고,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뭐 항공기 소재 두랄루미늄이라고 하죠. 그 소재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밴 벨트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여긴 스웨이드 재질이고요. 스티치가 잘 돼 있어서 꼼꼼하게 스티치 박음질이 잘 돼 있고, 이렇게 로고 써니라이프도 있습니다. 어, 메고 다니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실 것 같고, 잘 밀리지가 않은 재질일 것 같아요. 그래서 목에 거셨을 때나 이럴 때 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줄이 좀 길다고 하시는데 좀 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잡아당겨 가지고 줄이시면, 줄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줄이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쯤 이렇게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줄 길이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겨 가지고 좀 줄이시는데, 어, 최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시니까, 예, 조금 긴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뭐 가방처럼 메고 다니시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볼트 삼 밀리미터인가요? 육각렌치로 육각렌치 조이실 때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나사를 따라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하시고, 약간 여유가 있어요. 센터에 여유가 있어서 센터를 맞추시는데, 예, 지장은 없습니다. 살짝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래서 무리하게 잠그시지 마시고, 무리하게 잠그시면은 나사가, 나사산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힘으로 이렇게 돌려서 들어가면은 이제 잘 된 겁니다. 잘 된 거 가지고 잘 보시고 센터를 잘 맞춰 주신 다음에 맞춰 주신 다음에 꾹, 꾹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네요. 여기 부분이 잘 열리나? 이게 잘 안 열릴 수 있겠는데, 예, 호스트 부분이랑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는 부분이 조금 이게 커버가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고리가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집니다. 양쪽으로 벌어지, 벌어져서 이렇게 잠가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잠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리고 조종기를 이렇게 하셔야 된다면 이렇게 가운데도 걸어 주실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걸어 주시는 방법들 있습니다. 그래서 고리 쓰시면은, 예, 매셔 가지고 하시는데, 뭐 이게 바닥에 내려놓거나 여러 가지 촬영들을 하시면서 이 조종기를 내려놔야 될 상황들이 있을 때 이 걸고 있다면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케이스에 넣으실 때는 요 고리를 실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고리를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넣게 되면 들어가는데, 예, 스트랩은 어디 보관하냐? 음, 별도로 가지고 다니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콤보 케이스 큰 거에서는 이제 무리 없이, 요번에는 볼, 본래 자기네 회사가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을 남겨놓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공간을, 공간을 이렇게 남겨놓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무리 없이 들어가고, 스트랩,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그물백 안쪽에다 집어넣으실 수가 있는, 예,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써니라이프 미니 쓰리 프로 제품들, 예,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미니 쓰리 프로의 홀더, prop holder 및 보호 케이스 있고요. 그 다음에 스트랩 걸어주는 장치, 가드가 있고 스트랩 별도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강화 유리 보호 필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어, 미니 쓰리 프로용 케이스 이거 좋고요. 약간 이렇게 조, 들어가실 때는 조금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겠어. 예, 눌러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니3 알씨, 알씨용, dji 알씨용 케이스. 요번에 매빅 쓰리도 이게 지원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빅 쓰리, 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예, 구매를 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콤보 전용, 콤보 전용인데, 어, 알씨용, dji 알씨용과 엔원, 엔원이, 엔원이 같이 쓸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자, 즐거운 비행 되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